당뇨? 당뇨.
헐, 당뇨, 당뇨 있어요.
당뇨도 조심해야 돼. 그 말했잖아.
방, 방송에서 진단받은 혈관?
혈관도 안 좋아. 뼈도 안 좋고. 좀 이상은 좀 있어. 조심해야 돼. 우리가 보면 신호등이면은 중간 단계야. 이분들 때 땀 모르겠는데 못 느끼겠는데 이세 먹을 때는 왜 이렇게 먹고 싶냐? 왜? 뭐 여러 명 세트로 나와가지고 얘 세트?
예, 예. 네.
<laughs> 어, 세트란 얘기가 나오지? 맞잖아. 여러분 세트, 세트. 여자도 남자도 세트라고 그러지 뭐야. 그 이름이 내 이름을 몰라. 그냥 세트라고 하려 그냥 버거 세트. 이분이 내가 봤을 때 거구 최고였는데 맨 처음부터 원래 막 뚱뚱한 사람이 아니었을걸?
음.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맨 처음부터 뚱뚱한 거랑 내 입에서는 안 나와. 거구라며.
선생님, 예.
네.
이번 시간도 신점 진행해 볼게요. 남자 김씨입니다.
음. 이제 이 사람 웅겨 균을 보잖아.
음.
사람이가 됨됨이가 없는 사람은 아니거든?
음.
배려가 많다.
네.
배려가 되게 많은데 몸을 조심할 필요는 있어.
몸, 건강?
음, 음.
음.
이분 자체가 지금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잘못하면 소화기관의 간이라든가 심장 같은 거 있잖아.
네.
소화기관 좋지는 않아. 내가 봤을 때 저문.
어.
소화기관이 안 좋아.
그쪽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
어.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이 배려 많고 사람은 진짜 괜찮거든?
음.
웃음도 있는 사람이고
음.
언변도 나쁘는 사람도 아니고 웃음도 있는 사람인데, 그리고 또 아까 내가 얘기했지만 이분 자체는 사람이란 배려는 되게 막 사람 마음씨는 곱다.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악이 없다.
음. 음.
상식적으로 의리도 있다. 악도 없고 의리도 있지만 배려도 되게 많아. 사람이가 됨됨이가 천성이 좀 사람이 좀 어, 이미지라는 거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있잖아.
음.
의리도 있고 심성도 곱고 또 두 번째는 남들의 배려도 되게 많고, 이건 있어. 마음이, 마음이 여리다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해.
어, 네.
착하다고. 근데 아까 말한 대로 혈액순환, 그리고 소화기가 좀 좋진 않아. 뼈하고 조심을 해야 돼.
그 소, 소화기관이라고 하시는 거는 췌장도 포함되어 있습니까?
간, 심장, 우리가 보면 상체, 하체잖아.
어, 위,
어, 그 안에 뭐가 있어? 위, 장, 심장, 간, 폐.
장. 이분이 췌장, 췌장이 기형으로 태어나셨대요.
안 좋아. 아, 난 그걸 한 가지만 얘기한 게 아니야.
어,
자, 심장이 있고 간이 있고 혈관이 있단 말이지. 혈관이 그걸 다 치지만 하나가 있다면 중요한 거는 간하고 혈관하고, 아니, 간하고 첫 번째 심장하고 간은 진짜 조심해야 돼.
음, 네.
좋지는 않아. 그리고 이분 자체가 약간 여성성면은 있다. 사람이 꼼꼼하면 이제 좀 재밌다.
음, 음, 네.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배려가 되게 악이 없어. 그러니까.
음.
근데 조심할 필요는 뭐냐면 이걸 내가 당뇨? 당뇨.
헐, 당뇨, 당뇨 있어요.
당뇨도 조심해야 돼. 그 말했잖아.
방, 방송에서 진단받은 게 혈관?
혈관도 안 좋아. 뼈도 안 좋고. 좀 이상은 좀 조심해야 돼. 우리가 보면 신호등이면은 중간 단계야. 빨강, 오렌지, 녹색 중간 단계라고.
응. 많이 안 좋은 거 아닙니까?
잘못하면 큰일 나는 거지 뭘. 심장도 심장이 나는 그렇게 곱, 곱지는 않아. 곱지, 아, 곱지 않는다. 심장이 왜냐면은 내가 봤을 때 <laughs> 곱지, 여자야 곱지. 심장을 봤을 때 쉽게 해가지고 우리가 호흡곤란이지. 기관지도 조심해야 돼.
아, 뭐 다 안 좋구만요.
어, 좋진 않아. 비상 있는 거. 그거 아까 말한 대로 내가 가운데라 이야기지. 사람은 착해 진짜.
음,
착하다고 나오는데 의리도 있는데 다만 있다면 건강의 문제라는 거지.
음, 거구의 체형을 갖고 있거든요.
어. 뭐야, 그 비만이라는 거냐?
그,
거구체집 있고 운동선수냐?
그, 운동선수 아닙니다.
응.
재밌으니까 개그맨이에요.
개그맨?
네.
근데 이분이 내가 봤을 때 거구체고였는데 맨 처음부터 원래 막 뚱뚱한 사람이 아니었을걸?
음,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맨 처음부터 뚱뚱한 거랑 내 입에서는 안 나와.
음,
거구라며. 거구면 덩치가 크다는 거잖아. 맨 처음부터 내가 봤을 때는 그런 몸은 아니야.
음.
내가 점을 봤을 때는. 가장적이야. 음, 결혼했지, 이 양반.
가정적이에요? 네.
가장적인 사람이야.
어, 딸 둘 있습니다.
가장적인 사람이라고. 되게 식구를 많이 위해 그 가장적이고 악이 없다고 했잖아.
음, 음, 음,
괜찮아 사람. 뱀뱀이도 괜찮고. 근데 건강이 문제지. 유리도 있어.
음,
그리고 배려가 많기 때문에 쉽게 내가 뭐래도 그냥 마음이 여리다 보니까는 좀 그런 게 있어.
음.
그리고 가장적인 게 뭐냐면 식구한테 되게 잘한다는 거야.
네.
맨 처음 이 사람이 맨 처음부터 이렇게 살찐 거 덩치가 아까 크다 거구라고 그랬는데 맨 처음부터 그런 사람은 아니야. 맨 처음 지금은 어떨지 모르게 옛날 때 내가 봤을 때는 영어 떴을 때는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맨 처음부터 그랬던 사람은 아니야.
음.
내가 볼 때는 이 살이 지금 덩치라고 그러고 아까 전에 뭐 거구라고 그러는데 얼마나 보는지 모르겠는데 키가 그렇게 작은 키도 아니라고 나와.
음.
한 백팔십 몇?
네, 맞아요.
백팔십 몇? 한 백팔십, 백팔, 백팔십이, 삼?
백팔십. 백팔십에 백이십 킬로그램.
어우, 씨, 백이십 킬로그램? 키가 있으니까 일단. 내가 봤을 때는 이 살찌는 게 아니면 삼십 대부터 되지 않았을까.
음.
이십 대는 이런 게 없을 거면 삼십 대부터 점점 불어난 거지. 그러니까. 맨 처음부터 이 덩치에 있던 사람은 아니야.
네.
가장적이야, 되게.
음.
응.
이분 개그맨 김준현 씨입니다.
그 음식 그 여러 명 세트로 나와가지고 얘 세트?
예, 예. 네.
<laughs> 어, 세트란 얘기가 나오지? 맞잖아, 여러분 세트, 세트. 여자도 남자도 세트라고 그러지 뭐야. 그 이름이, 내 이름을 몰라. 그냥 세트라고 그래. 그냥 버거 세트. 어?
아, 정말.
뭐 화장품 세트.
요즘은 저기 도시어부 사에 나오고 있, 있어요.
음. 아, 근데 내가 여태까지 몇 번 봤는데 뚱뚱한 사람들 보면 음식 먹는 거 있잖아.
음.
난 최고 맛있게 먹는 것 같아.
김준현 씨가요?
오. 단 하나 때문에 그 땀의 문제, 땀인지 <laughs> 식혜가지고 빈지 모르겠는데 거기 지금 사람들 보면 여러 명이 나오잖아.
어,
그 중에서 최고 맛있게 먹고 최고 쉽게 해가지고 음식 맛있게 먹는 사람이 난 이 사람이야.
어.
그거 봤을 거 아니야. 누가 최고 맛있게 먹냐?
아, 제일 맛있게 드시죠.
그래.
예.
근데 땀이 문제지.
호로록 먹잖아요, 호로록.
어, 쉽게 해가지고 얘 밥그릇이 만약 이번에 한 삼십 번, 내가 열 번 떠먹었는데 한 번이면 끝나, 두 번이면.
어,
최고 맛있게 먹어. 뭐, 이분들 때 땀 모르겠는데 못 느끼겠는데 이새 먹을 때는 왜 이렇게 먹고 싶냐? 왜? 그리고 봐, 다섯 숟갈, 한 숟갈, 열 숟갈, 두 숟갈이면 끝나, 이분.
맞아요.
자, 면도 봐봐. 라면도 내가 알기로는 한 두 번, 두 번이면 끝날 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맛이나 봐요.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살이 이렇게 찐 사람이 아니라고 나와.
이분이, 음, 여튼 당뇨가 좀 있는 거.
당뇨뿐만이 아니야. 이 몸 안 좋아, 진짜.
어떻게? 살 빼야겠다.
심장, 간, 아까 어디라고 그랬지, 내가? 혈관, 아까 뼈도 얘기했지, 내가. 안 좋아.
음.
근데 이분이 또 살 빠지면 또 인기가 없을 거라는 거지.
그래요?
어, 이런 게 있어. 사람이 살이 쪄가지고 돈을 버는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살 쪘다가 말라가지고 돈이 딱 끊기는 경우가 있다고. 그 유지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음,
근데 봐봐. 우리가 보면 개그맨들 보면 갑자기 살 막 쪘다 인기 했다가 빠지니까 인기 없어진 거 봤지.
네.
괜히 그런 게 아니야. 그런, 다 그런 건 아니니 그런 사람들이 있어. 살 쪄가지고 금전이, 살 빼고 손, 금전이 딱 날아가는 사람이 있어.
음,
근데 이분 살 빠지면 돈 날아가.
그래요?
금전이. 어.
음, 건강은 또 챙겨야 되니까.
좋진 않지. 좀 줄여야겠지.
네.
운동 좀 하고. 나중에 골병 들어.
음. 방송인으로서는 뭐 계속 탄탄대로인가요?
문제가 없지.
음.
이분 자체가. 문제가 뭐가 있어.
뭐,
이상이 없는데. 가정적이라 나온다니까, 이분 되게.
구설도 없고.
가정적인 사람이라고. 가장 쉽고.
음,
그리고 사람들한테 의리도 있고, 명예도 있고, 사람 많이 찾지, 많이 챙겨준다고 이야기지.
네.
그런 게 있어, 이분.
음. 알겠습니다.
네.
마무리할게요.